이게 또 대박이 나면 제대로 대박이 나는 종목이 또 바이오 업체이기 때문에 좀 기대가 됩니다.
아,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또 최근에 국내 제약 바이오 업계에서 임상 3상 실패, 제가 지난번에 신라젠으로 살펴봤던 것처럼요.
그렇죠.
실패한 거나 또 기술 수출 권리 반환을 하는 등 악재가 지속이 되고 있는데 그것과 반대로 SK바이오팜의 세노바메이트 실적이 다르잖아요.
예. 그렇죠. 대단하죠. 아, 그걸 완전히 틀립니다. 우리가 보면 신라젠의 삼상과 애들의 삼상은 완전히 틀립니다. 아까 앞서 우리 그 유태진 아나운서가 지적했지만 국내 업체 가운데 유일하게 있잖아요. 자력으로 미국의 식품의약국의 임상 3상을 통과한 것이 유일합니다. 이게 유일한. 그만큼 있잖아요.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일각에서는 국내 바이오 업종의 주가 부진이 심화되고 있다. 그러면 상장이 지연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의견도 나오는데요. 이 바이오 투자 심리가 악화한 시기에 상장을 하면 정말 불안하잖아요. 제대로 된 몸값을 과연 받을 수 있나?
그렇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솔직히 아까 말한 우리가 지금 바이오 시장이 제일 안 좋을 때입니다. 2019년 상당히 바이오의 신뢰성이 무너진 상태에서 SK 바이오팜의 제값, 우리가 상장할 때 시총 한 5조에서 한 6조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현재 한미약품의 시총을 능가하는 시총을 보유한 만큼 대단히 큰 대우주입니다. SK바이오팜이. 근데 기존에 지금 바이오 시장이 워낙 안 좋다는 것은 바이오 시장의 투자 심리가 얼어붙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 시장에 과연 정면 돌파를 할 것인가? 제가 봤을 때는 FDA 승인이 난 기업이기 때문에 FDA 승인 이후에 그런 의미에서 통상적으로 올 7월 달이나 8월 달에 상장을 청구할지 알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이런 악조건인 바이오 시장을 예상을 하고 SK바이오팜은 FDA 승인이 난 이후에 11월 달 정도에 청구를 할 것 같습니다.
네.
아마 그것도 지금 현재 상황과 무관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예.
아, 그렇네요. 또 근데 이 뇌전증 신약 이외에도 다른 제품이 있죠.
네, 있습니다.
SK바이오팜에서 살펴보면 수면장애 신약인 솔리암페톨.
예, 그렇죠.
이게 뭐 미국 제품명 수노시라고 하는데 7월 8일부터 미국에서 판매되기 시작했다고 해요.
예, 그렇죠.
또 이로써 SK바이오팜은 글로벌 최대 시장이자 이 가장 까다롭다고 하는 허가 기준을 가지고 있는 미국에서, 그것도 미국에서 판매되는 신약을 보유한 회사가 됐는데, 아유, 박수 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SK바이오팜의 신약인 수면장애, 우리가 아까 말한 솔리암페톨, 이 7월 달부터 판매가 허가가 됐습니다.
네.
판매가 되고 있고요. 이런 일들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앞서 말한 대로 SK바이오팜의 지속적인 연구 개발의 성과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맞물려서 뇌전증 치료제 FDA 승인이 난다면 단숨에 국내 바이오 시장의 최대어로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잡다고 보겠습니다.
네.
잡다고 보겠습니다. 네.
또 시장에서는 SK바이오팜의 기업 가치를 무려 6조 원 이상으로 추정하고 있는데,
아, 그렇죠. 최소한 6조 원 이상 가겠죠. 아까 말한 대로 뇌전증 치료제 하나만 보더라도 연간 한 1조 원의 매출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방금 말한 새로운 파이프라인, 우리가 수면장애, 아까 말한 대로 수면장애 신약 솔리암페톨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SK바이오팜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구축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6조 이상을 저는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6조에서 한 7조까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미래의 성장성이 아니라 현재의 가치로서도 충분히 바이오 시장에 갈 수 있다는 것을 SK바이오팜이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또 이 SK 계열사랑도 긴밀하게 연결돼 있기 때문에 SK바이오팜이 성장을 하면 당연히 SK의 기업 가치도 상승을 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SK그룹 차원에서 있잖아요. 정말 잘하고 있구나. 뭘 잘하냐면 이런 위기상황 관리 능력입니다. 현재 우리가 일본 간의 무역 전쟁 속에서도 오랫동안 SK그룹은 신소재 개발에 집중을 했고요. 상당히 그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SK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면 우리가 텔레콤 시장이 애들이 제일 강하다고 보고 있잖아요. 그러나 이제 바이오 시장까지도 SK 바이오팜이 있으면서 있잖아요. 그 시장까지 장악하는 아주 어떻게 보면 주도 면밀하게 오랫동안 장기적인 플랜으로서 있잖아요. 그룹을 이끌어온 최태원 회장의 결실이라고 보겠습니다.
네, 사실상 바이오 악재 속에서 뭐 구원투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네, 뭐 종합적으로 좀 전망을 해주신다면.
그렇죠. 우리가 간단하게 보면 바이오 시장을 우리가 2000년대 닷컴 붕괴하고 좀 닮아 있어요. 우리 2000년 초에 있잖아요. 너나 없이 회사 이름 있잖아. 우리가 알고 있는 인치닷컴, 뭐뭐닷컴. 거의 닷컴으로 갔습니다. 그만큼 닷컴의 버블이 좀 심화된 상태였는데 그 당시에 거의 다 무너졌죠. 지금 남아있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네이버라든가 다음 정도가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 당시에 닷컴 버블이라는 것처럼 바이오 시장도 있잖아요. 너나 없이 젠이라든가 또는 팜이라든가 바이오라는 이름을 갖다 모든 회사에 집어넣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2011년부터 국격 2011년, 12년, 13년, 14년 가까이 달려왔습니다. 우리가 황우석 사태 이후에 바이오 시장이 1차적으로 정리된 모습을 보였으나 2009년도 이후부터 다시 있잖아요. 바이오 시장이 어떻게 보면 중구난방으로 너무 많이 생겼다는 거죠. 그게 중구난방 생기면서 이제는 또다시 2018년도부터 있잖아요.
네, 안타까운 얘기예요.
바이오 시장의 옥석가리가 시작되면서 올해 2019년 급격하게 옥석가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예전에 IT 열풍이 불었을 때 닷컴 열풍이 상당히 휘말렸을 때 닷컴이 한번 버블이 붕괴됐습니다. 마찬가지로 2019년도, 2018년부터 시작된 바이오 시장의 거품이 1차적으로 좀 붕괴되는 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더 단단해지고 더 알찬 기업들이 살아남는 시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바이오 프리미엄 시장이라는 게 이제는 사라지지 않았나라는 또 뭐 흐름이 생기면서 안타깝고 아쉬움이 컸는데요. 이런 시기에 SK바이오팜 뭐 어느 정도 역할을 하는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실은 뭐 한미약품으로 시작된 바이오 열풍이 어떻게 한미약품 스스로가 무너지면서 꺾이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네.
그러나 이것을 SK 바이오팜을 또다시 바이오 열풍의 선두주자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FDA 승인을 앞두고 있습니다. 기존의 다른 약품이 판매 허가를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장기적 오랫동안 진행된 그 회사들이 하나의 빛을 본다는 것은 다른 기업들에게 희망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현 가능한 바이오 시장이 된다는 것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방금 애들이 우리가 SK 바이오팜의 신약들을 보면 뇌전증 또는 이제 수면 장애, 어떻게 보면 일상적으로 볼 수 있는 우리가 암을 극복한다거나 좀 어려운 시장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일상에 많이 있는 병에 대한 새로운 신약을 개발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실현 가능한 바이오 기업들은 살아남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 하반기에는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좀 짚어주시겠어요?
그래서 올 하반기에 지금 현재 우리가 그 SK 바이오팜이 이제 대어주로서 바이오 시장을 있잖아 이끌 가능성이 있는데 아까 말한 대로 한 11월 이후에 FDA 승인 나온 이후로 있잖아 갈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추석이 좀 작년에 비해서 좀 앞서 있습니다. 추석 전까지는 시장이 좀 냉각기가 왔습니다. 그리고 휴가기가 지나면서 바로 추석 연휴가 끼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태까지는 누가 신규 투자라든가 또는 새로운 투자처를 발굴하는 사람들보다는 관망 대상이 많습니다. 아마 추석 이후에 찬바람이 불고 난 후에 10월 이후부터는 그동안 상장을 하지 않고 시장을 관망했던 올리패스도 아직 상장 신호 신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바이오 기업들이 10월 달 이후로 하나둘 청구하면서 새롭게 바이오 시장의 열풍을 불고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은 돈이 갈 곳이 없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뭐니 뭐니 해도 있잖아요. 바이오가 우리 시장의 앞으로의 성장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뚜렷한 성장 기업 하나이기 때문에 외면할 수는 없습니다. 좋은 기업들을 옥석 가리기를 하면서 발굴한다면 좋은 수익을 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또 안정성과 또 미래 가능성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SK바이오팜.
그렇죠.
네, 근데 이런 것도 있어요. 홍남기 부총리가 바이오에 다시금 큰 투자를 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다고 하는데, 네, 뭐 뉴스 저도 좀 찾아봤는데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뭐 내년 시스템 반도체, 바이오헬스, 미래차 등 네, 4조 7천억 원 정도를 투자한다, 이렇게 밝혔다고 하는데, 뭐 2020년까지 DNA와 빅3 분야에 총 4조 7천억 원 대규모 재정을 투자한다고 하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뭐냐면 미래 먹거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시스템 반도체라든가 또는 스마트카 자율주행 또는 바이오 회사 이런 것들이 미래의 먹거리 시장인데 국내 그 현재 경제부총리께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공격적인 자세로 신규 산업에 투자를 확대하겠다. 상당히 좋은 방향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금 현재 그 미중 간의 무역 갈등 또는 일본 간의 무역 갈등 중에서 보면 우리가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꼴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가까이 느끼는 게 뭐냐면 기술 독립국이 돼야겠다 이런 걸 지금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느끼고 있고 어차피 1차 제조 산업 분야라든가 2차 산업까지는 중국 시장이 거의 잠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다른 새로운 먹거리 시장으로서 앞서 말한 대로 시스템 반도체라든가 바이오 헬스 또는 미래차 이런 시장에 적극적인 투자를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더 많은 투자를 해야만이 대한민국 미래가 경제 미래가 밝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바이오 기업의 미래와 또 하반기 일정까지 짚어주셨는데요. 오늘 정말 지난주의 이슈와는 정말 다른 기업의 종목을 살펴보았죠. 끝없이 인내하고 분석하고 투자하면서 장외주식 사관학교에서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살펴봤는데 소장님 어떠셨어요?
그렇습니다. 시장이 녹록치 않습니다. 녹록치 않고 앞서 말한 대로 바이오 시장이 더더욱 힘듭니다. 이 힘든 와중에 저희가 다시 SK 바이오팜이라는 주식을 가지고 설명한 이유는 뭐냐면 그래도 바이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 경제가 나아가는 방향점이 있잖아요. 바이오 시장과 시스템 반도체, 헬스 바이오 이런 시장입니다. 이런 시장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바이오 시장이 지금은 힘들지만 이 옥석거리가 마무리된다면 우리의 새로운 투자처로서 또다시 각광을 받을 겁니다. 올 하반기 바이오 시장이 최대입니다. SK 바이오팜을 다시금 한번 공부해 보십시오. 그 안에 성공 투자의 길이 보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장외주식사관학교에서 준비한 종목 소개 여기까지 드리고요. 다음 주에 저희는 또 새로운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소장님.
네.
네.